여기서 지금 테이블들이 별로 없지만 테이블들이 막 여기에 막 한 200개, 300개씩 있는 사람 업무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중간 이름밖에 기억이 안 나.
네네네. 음.
그러면 이제 뭐 history 같은 경우 여기 job history.
아, 테이블명을 다 기억할 필요 없이, 아.
예. 이걸 개발했던 이유는 뭐냐면 제 노트북 컴퓨터에 모델이 이렇게 맨날 붙어 있었어요.
네. 네.
SI 회사들 보면은 모니터 옆에 모델링, DB 설계도 ERD
네네. 아, 그거 보고 찾아가야 되니까.
그게 이게 양쪽에 막 붙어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그 옛날에 19인치 막 모니터 막 그렇게 쓸 때 그 모니터 옆에 이렇게 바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프린트 해놓고 모델링을 이제 보는 거죠.
네. 거기다 이렇게 프린트 해놔갖고, 아. 아.
왜냐면 테이블 이름이나 필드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니까.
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영어로 아이디가 있고 한글로 있죠.
네. 아, 한글로 저렇게, 아.
한글로 있는 이유가 이제 뭐 영어를 베이스로 하는 회사들은 뭐 큰 상관이 없겠지만 이제 우리나라 한글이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영어에서 속성을 빨리 찾을 수가 없거든요.
네네네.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각 object들의 그 커멘트를 달 수 있게 해주고 그 커멘트가 화면에 빨리 노출되도록 한 거죠.
오. 네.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 저런 테이블명 보면 이게, 그래, 뭐 대충 의미는 알겠는데 무슨 테이블을 의미하는 건지는 또 이렇게 SQL 실행해갖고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또 봐야 또 알 수 있잖아요.
네. 봐야 해요. 그렇죠, 그렇죠.
제 옛날 회사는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이런 것만 정리해 놓은 별도의 파일이 따로 있었어요.
그렇죠. 그건 엑셀로, 예.
그래서 거기서 컨트롤 F로 찾아요. 아, 이게 이런 테이블이었구나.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한글로 뭔가 주석처럼 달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원래 DB가 그런 걸 제공해 주는데 DB 관리 도구가 그걸 잘 할 수 있게 안 해준 거죠.
아, 그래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 데이터베이스는 영어로 되어져 있는 샘플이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한번 수정해 볼게요. 원래 이 스토리가 아닌데 얘가 이 스토리를 가네요.
아, 네. <laughs>
여기 주석 편집을 누르면 이게 바로 나와요.
네. 네.
그럼 테이블들이 주석을 변경할 수 있게 나거든요.
네.
제 주석 테이블 하고 여기 이미 바뀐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바뀌었네요. 저 국가 테이블, 네, 바뀌었네요.
국가, 예, 국가 아이디 필드.
네.
제가 그냥 수정한 거니까 이해하세요.
네, 네, 네.
여기도 다 필드라고 그냥 지역 아이디 뭐 기본은 KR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자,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이제 저도 편집 하나 더 띄우고,
네. 네, 네. 네. 음. 오.
근데 아까 국가 테이블 안 생기죠?
네.
요건 이제 새로 고치면 한번 다시 해요. 이게 또 느리면 또 고객들이 화를 내요.
아, 그러네. 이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뜨면, 아.
예. 타이핑이 이제, 네, 그렇죠. 지금 column 코멘트 기능이 반영이 된 거죠. 자동 완성에 이제 캐시를 새로 고침 해주니까 지금 국가 테이블이 나오고 국가 필드라고 이제 다 나오는 거죠.
음. 음. 네. 네, 나오네요. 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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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조금 전에 그 개발 도구에서 수정한 게 지금 양성환님께서 말씀하신 DB의 column 코멘트 기능으로 반영이 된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제가 이거 하나 바뀌었잖아요.
네.
제가 자기가 이제 본인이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이제 어디서든지.
원하는 형태로,
예. 그럼 여기 이제 바로 포커스가 이동되면 바로 변경이 되거든요.
주석이 저장됐습니다. 네. 네네네. 잠깐만요. column 코멘트 기능은 DBMS마다 다른데, 그러겠지. 종류별로 다 가능한 건가요?
예.
오,
인터페이스는 다 똑같습니다. 내부에 들어가는 command들은 뭐 그것까지 다 아실 필요가 없으시니까 command 내부 로직은 다 다른데 이 인터페이스는 똑같이 변경할 수 있어요.
네네네. 네. 어쨌든 DB에서의 로직은 다 다르지만 그 DB들을 다루는 SQLGate 안에서의 인터페이스는 똑같기 때문에 그냥 SQLGate에서 하던 대로 하면 그 DB들에 다 알아서 자동적으로 뿌려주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해두면은 맨 처음에 진짜 아까 말씀하신 그 개발 환경을 세팅하기 위해서 테이블도 다 불러오고 그렇게 파악할 때 되게 좋겠네요.
네. 이게 여기에 보면은 자동 완성 사용이라고 써 있는 게 이게 왜냐하면 이게 필드가 되게 비슷한 게 많아요.
네, 네. <laughs> 그러겠죠. 오.
최소라고 썼는데 급여가 같이 나오죠.
네, 이게 자동 완성이 켜져 있어서,
네. 그러면은 다른 테이블들의 column들이 막 치다 보면은 막 그렇죠.
그러네. 중복되겠다.
이제 업무 이름, 업무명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럼 이제 누구는 업무명이라고 하고 누구는 업무 이름이라고 하니까 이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만약에 제 여기를 업무라고 딱 치면 업무 아이디, 기존에 있던 이름 지금 나온 거죠.
네. 네, 네, 네. 이름. 네.
제가 최소자밖에 안 썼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주석을 편집할 수가 있는.
네, 네, 네.
그 다음에
네, 네. 네.
뭐 개체 탐색기의 개체 퀵 패널은 왼쪽에 있는 이 정보들이에요. 어쨌든 이런 개체 정보들은 SQL을 빨리 실행하기 위해서 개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뜻이에요.
아, 네. 저런 걸 빨리 파악하는 게 또 업무 빨리빨리 하시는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되겠네요.
그쵸, 그쵸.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컨트롤을 클릭하고 이 마우스를 이렇게 오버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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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팝업으로 뜨는구나.
이렇게 나와요. 네. 그리고 얘가 여기 갔어요.
네.
오브젝트가 갔어요.
네네.
못 봤죠?
네.
여기 있는데
다시 오면,
그러면서 이제 column 정보가 바뀌어요. 밑에. 이 얘기는 뭐냐면 department 테이블의 정보를 알고 싶어요.
네. 네네.
근데 department 또 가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럴 필요 없이.
근데 지금 얘는 테이블이 몇 개 없는데 아마 고객분들은 막 이 안에 테이블들이 막 어떤 분들은 막 수백 개씩 들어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이 이름도 막 이렇게 department가 아니라 뭐 D002_004 테이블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
와. 그거 진짜 저걸 정리해놓은 문서가 없으면 일을 못 하겠네, 진짜.
이런 테이블들. 근데 그러니까 그 회사는 SQLgate를 안 쓸 수 없는 이유는 이 주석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테이블명의 의미를 먼저 부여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차세대 할 때 뭐 생산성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나중에 개발자 입장에서는 여러 개발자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이 온 거죠.
네. 네. 아, 그러겠네. 아, 이게 DB 설계할 때부터 저렇게 정해놔야 되는 거죠?
네. 물론 그래서 모델링 툴도 만들고 모델링을 만들 때 각각의 이제 키워드들이나 용어들을 어떻게 정의를 내릴지 다 하고 설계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렇게 보면은 아, 이게 무슨 테이블이야?
아, 예, 예. 아, 그런 거 없이. 아, 네.
하고 아, 얘가 지금 여기 employee니까 상관이 없지만 기억이 안 나면 이제 마우스 이렇게 올리면 아니면 이렇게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가는 거죠.
네. 네, 나오네요. 그 테이블로 왼쪽이 지금 이동하는 게 보이시나요?
아,
지금 오른쪽에 department에 갖다 대면 왼쪽에도 지금 저렇게 테이블에 파란색으로 음영돼서 보이는데요.
그렇죠.
자동으로 지금 그 테이블로 이동을 해줍니다. 지금 편집창에서 조작한 게 왼쪽에 지금 저 개체 있는 데에서도 반영이 지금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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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오브젝트들이 있는데 이게 이 개체 패널은 개체 패널에만 있는 게 아니라 따로 이제 개체 탐색기라고 해서 똑같은 걸 따로 떼어놔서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데이터를 보기에는 칸이 너무 작잖아요.
그렇죠. 네, 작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거지. 여기는 밑에 정보가 있는 거고 여기는 오른쪽에 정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처럼 뭐 다 column을 변경할 수 있고 주석을, 그 다음에 데이터를 직접 볼 수가 있죠.
아, 예, 예, 예. 네, 네.
안에 내부에 들어져 있는 데이터를 이제 볼 수가 있죠.
네.
간단하게 query를 잘 모르는 분들도 이게 새 접근자 department ID가 뭐 10이다.
네.
그럼 이제 10.
그러면 네, 10에 대한 값이 저렇게 또 나오겠고,
예. 네. 그 다음에 그때 이제 SQL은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된다. 아, 그러면 그냥 내가 일일이 SQL을 저렇게 짜지 않아도 여기서 클릭 몇 번으로 이렇게 SQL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엔지니어이다 보니까 이 방법은 좀, 아, 이게, 이제 어떻게 하다 보면 데이터를 빨리 수정해야 되거나 뭐 그럴 경우에.
네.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 않은. 아, 그럴 때는, 아, 예, 그렇죠.
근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니까 제가 또 만들었겠죠.
근데 저같이 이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이렇게 하면은 되게 편할 것 같네요, 진짜.
그렇죠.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한 테이블에다가 조건을 놓고 데이터를 뽑아서 보는 거죠.
네.
그런데 이거는 사실 이 부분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왜냐면 department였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실행을 해요.
네.
그럼 F5 누르면 실행이 된 거잖아요.
네.
여기에 필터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10을 누르면 이게 나와요.
10번 선택하면 그것만 나오겠네. 근데 전 이것보다 아까 좀 전에 그게 더 편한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네, 이제 그러면은 보통 이제 department를 찾아간 다음에 여기서 F4를 눌러요.
네. 네.
F4를 누르면 얘만 나와요. 아까는 다 나왔잖아요. 개체 탐색기는 이 안에 다 나왔으니까 내가 이리 가다가 잃어버려요.
네. 다 나오는데,
아,
어디서, 몇 번, 어떻게 클릭했더라, 막.
그쵸, 그쵸. 근데 얘는 여기서 만약에 employee도 F4를 눌러요.
네.
그럼 여기에 달라붙어요. 두 개만.
아, 저것만 나오는구나.
네.
네.
개체 탐색기는 이 탭에서 트리거를 보면 계속 트리거만 나와요.
네.
근데 이 상세창은 나는 여기서 데이터를 보고 여기서는 column 정보를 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 각자 따로 가는 거죠. 그래서 새 버전에 제가 새 버전 하나 만들고 있는 건 뭐냐면 이 세션에 이 DB에 접속한 이 상세창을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얘는 복원이 안 돼요. 현재 버전은.
아, 네.
아까 SQL은 복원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는 복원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복원시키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거의 자기 업무가 한 90% 정도 SQL에 대해서는 새로 올라와서 어제 일한 그대로 이제 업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야. 이거 그냥 지금 이사님의 설명을 쭉 들어보니까 이런 SQL 관리 도구나 개발 도구 같은 거는 SQL을 잘 아는 사람이 쓰면 더 좋은 툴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laughs> 오늘 설명 들어보니까 SQL 모르는 사람이 더더욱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것은 그 제품을 만들 때 타겟이 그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그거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네. 네. 네.
이제 물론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막상 이렇게 보니까 굳이 개발 툴 아니어도 내가 사용하겠는데 그렇지만 개발자들한테 이제 장이사님한테 이걸 드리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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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개발자들 무서워해요.
아, 뭐, 딴짓 할까봐?
아, 예, 예.
이거 갖다가, 아.
막 지금까지 막 column 삭제하고 싶어.
오씨, 그럼 안 되지.
이렇게 누르면 column 삭제되거든요. 삭제했으니까 누르면 올라온단 말이야.
<laughs> 아, 그러면 이 시점에서 되게 중요한 지금 포인트 짚어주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저처럼 모르는 사람도 이런 걸 쓰면은 내가 원하는 데이터 그냥 들어가서 막 조회하고 뽑고 싶은데, 그렇게 진짜 삭제하거나 추가하거나 소위 DB 건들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막 함부로 이렇게 헤집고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예를 들어 뭐 기획팀이야. 기획팀 담당자야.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너는 이 기능, 이 기능만 써 라고 이렇게 권한을 설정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안 돼요? 너는 SQL Gate로 예를 들어 오라클 DB에 들어와서 이 테이블에서 요 테이블들만 조회해. 그리고 데이터 가져가. 이렇게 권한은 못 주나요? 아, 접근 제어.
아.
아, DB 접근 제어를 쓰면.
그런데 이제 사실 DB 접근 제어는 마지막에 SQL이 날아갈 때 그 SQL은 실행 불가능한지 여부를 checking하는 건데 지금 이런 저희 같은 툴들이 다양하게 있을 때는 진짜 이걸 눌렀을 때 테이블이 삭제되면 그러니까 안 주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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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잖아요. 어떻게 해.
사실 기획팀에다가 이 SQLGate 주는 건 별로 위험한 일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아니, 근데 기획팀에서 허구한 날, 이거 저 어느 저 데이터 좀 뽑아주세요. 뭐 이런 매출 데이터, 아니 지금 그 조회되는 매출 데이터 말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니까 더 뽑아주세요라고 요청 되게 많이 할 거잖아요. 양성환님께서 권한 부여를 접근 제어에서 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DBA가 있는 회사라면 기획부서에서 권한을 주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대부분 그럴 것 같은데 제가 예전 직장에서 저는 어떻게 일을 했냐면 기본적으로 개발팀에서 만들어준 뭔가 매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는 화면이 있었어요.
네.
그 화면에서 제가 원하는 것들을 데이터를 뽑아다가 데이터를 가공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더 많은 정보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정보를 알려면 그 화면에다 이런 정보도 조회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했는데 개발하는데 시간이 걸린대요. 그러면 난 지금 당장 필요하니까 이거 좀 뽑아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요청할 때마다 되게 미안했어요. 왜냐면 그분들 입장에서 지금 되게 바쁜데 와갖고 자꾸 쓸데없는 거 요청하니까.
Query 또 해야 되니까.
근데 기획팀에서 요청하니까 안 해줄 수는 없어. 그러면 차라리 아니 씨, 기획팀에서 이거 접속해갖고 너네가 그냥 이거 데이터 가져가면 되게 좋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아니 저기 제가 그냥 저기 차장님 일하시는 거 방해 안 할게요.
네.
제가 거기 접속해서 제가 조회해서 가져가면 안 돼요? 라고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그래서 안 되나 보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도구에서 그런 기능도 제공이 되면 저 같은 사람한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아쉽네. 왜 안 되지? 근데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사님 눈치를 살짝 보니까 되는 것 같아. 이게 되는 것 같은데 말씀 안 해주시는 것 같거든요. 아, 되는 것 같은데. 이사님 이거 되죠? 아, 되는 것 같은데? 이사님, 아, 이거 되는 것 같아.
아니, 저는, 같은 엔지니어로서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얘기하고 되는 건 된다고 얘기하고 미래에 만들고 있는 건 만들고 있다고 얘기할 겁니다.
되는 것 같은데? 네. 이거 SQL Gate에서는 안 되는데 다른 거에서 되는 건가요, 그러면? 어?
현재는 그렇습니다.
아, 네.
SQL Gate는 이제 타겟팅이 개발자, DBA, 뭐 그 두 개의 타겟이죠.
네. 네. 아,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SQL이나 데이터베이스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쓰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약이 아니라 독이 될 가능성이 높죠.
음. 음.
전산 담당자들은 어떤 데이터를 날렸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DB는 사실 뒤에 로그를 남기는 일을 많이 안 하거든요.
아. 그거 다 접근 제어 솔루션에서 하는 거죠, 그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또 접근 제어 솔루션은 개발 툴을 제어하려고 애쓰는데 이제
아. 네. 개발투를 비껴가려고 하겠지. 자꾸 제어하려고 하면 개발이 안 될 텐데. 불편할 거잖아요.
저는 맨날 싸우죠, 이게.
<laughs>
타겟이 이제 개발 툴이다 보니까.
아, 네. 어쨌든 그래서 SQL Gate는 안 된다.
그렇죠.
근데 저기 뭐가 있다고 하시는데 시간은 5분밖에 없고 다음 주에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얘기했어요. 예, 다음 주에.
IT 담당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SQL 관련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그냥 그 DB에서 제공하는 기본 툴을 쓰시는 것보다 SQL Gate든 뭐 토드든 골든이든 뭐가 됐든 오렌지든 그런 툴을 사용하는 게 업무 생산성 측면에서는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저처럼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뭔가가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저희가, 아니 제가 다음 주에 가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네, 그럼 지금까지 쉐어드아이티LIVE 23번째 방송 SQL을 활용한 DB업무 생산성 향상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못 드려서 좀 죄송한데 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